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오월 십칠일 금요일이에요. 아, 시간이 참 빠르죠. 벌써 일주일이 다 갔어요. 중간에 또 한번 공휴일이 있다 보니까 더 일주일이 빨리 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내일도 쉴 수 있고 모레도 쉴 수 있고, 자, 편안하게 저랑 같이 공부해요. 제가 준비한 거는 등나무 등. 자, 이 등나무 등 그러면은 우리 귀에 가장 익숙한 거는 갈등. 그러니까 칡갈자랑 써서 하나는 이 방향으로 하나는 반대 방향으로, 그러니까 서로 엉켜 있는 거예요. 같은 방향으로 가질 않아요. 자, 이거는 제가 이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은 한자가 있어요. 뭐냐면 물, 물이 솟아올라. 물, 솟을, 등. 여기 딱 보면 물수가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쓰면은 여기, 여기에다가 만약에 말마자를 쓰게 되면은 오를 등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건 말마자를 빼고 지금 물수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럼 물솟을 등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제 이 자체를 먼저 설명해 드리자면은 물이 솟아오르듯 등나무 줄기가 이렇게 타고 오르는 모습 이렇게 나와요. 요 자체가 등나무 등 같은 경우에는. 그러면 어 전에도 이게 설명해 드렸지만 만, 만약에 여기에 말마가 없다고 치면 이렇게 그러면은 요 자체가 틈, 뭐냐면 배, 배의 그 이음, 이음새에 틈이 났다 해서 틈짐, 이거 설명 이미 해, 해드렸어요. 그러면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지금 이게 물을 틀었는데 이제 여기에 물을 어, 채소 밭에다가 이제 물, 만약에 비가 이제 너무 안 와 가물어서 물을 주려고 하는데 물을 틀었어요. 근데 물이 잘 나오다가 이제 이 호수가 어디 한 부분에 이게 금이 가서 약간 벌어졌다고 봐봐요. 그러면 이 수압 때문에 물이 쫙 위로 솟아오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거는 요 자체가 물이 솟아오를 등이야. 물 솟을 등인데, 그러면 등은 여기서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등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꽃도 피고 잎도 있고 나무 이제 그 등나무라 해서 이게 우리가 보통 그런 나무가 아니라 이렇게 휘어서 꽈서 올라가잖아요. 그럼 여기에는 지금 초두머리 식물이 나와 있어요. 등나무 왜 그 칡 갈자도 마찬가지 초두머리가 나오잖아요. 이런 것처럼 지금 같이 두 개가 결합이 돼서 지금 등나무 등 그랬는데 여기에는 지금 물수가 들어가 있는 건데 요 물수가 들어간 요 자체는 물솟을 등인 것처럼 물이 팍 솟아오르듯이 등나무 줄기가 타고 오르는 모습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자, 그 다음에 대바구니 롱. 아이고. 대바구니 롱. 보통 우리가 농구 할 때도 써요. 그러면 이거 말고도 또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거, 농성, 왜 시위할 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한 자리에 떠나지 않고 계속 뭐 시위할 때 농성, 농성장, 농성 중이다 이런 표현하잖아요. 그럴 때 이 대바구니 롱자를 써요. 아, 이때 이 글자를 쓰는구나. 아마 어, 좀 처음 듣는 한자를 이거 쓴다는 거를 처음 아시는 분들도 꽤 되실 거예요. 아니면은 농이란 자체, 우리가 왜 장농할 때 농, 농이란 말도 쓰잖아요. 농이라는 거는 자그마하게 만든 옷 넣는 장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옷장보다는 좀, 좀 작은 거죠. 그다음에 상자 모양의 작은 가구가 농이다, 이제 이런 얘기고. 그다음에 농락, 우리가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나 농락당했어 이런 표현할 때 농락. 그러면 농락이라는 게 남을 이제 교묘하게 꿰어서 막 휘어져서 제 마음대로 이게 놀리거나 이용할 때는 농락. 그래서 농락 당했다. 근데 이런 표현 할 때도 이 대바구니 농자를 쓴다는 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. 전혀 이게 생각 외의 그 조합일 거예요, 글자가. 근데 이거는 우리가 보통 보면 어, 이 용용자가, 용용자도 이거 사급에서 이미 이제 설명해 드린 건데, 우리가 대표 훈음은 용용이에요. 근데 뭐가 있냐면 또 언덕, 언덕, 롱이란 뜻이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용용자는 음을 빌려준 형성문자다 이런 얘기죠. 그렇다면 대바구니는 뭘로 만드냐? 대나무로 만든 게 주 원료가 대나무다 이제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여기에 대, 대죽이 나온 거고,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, 이 글자 같은 경우 언덕, 롱이도 나오고 이 용용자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, 그 사랑, 사랑총, 총애를 받는다 할 때는 사랑총 같은 경우 이렇게 써요. 그런데 용용자에도 마찬가지로 사랑총이란 뜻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. 용용자 하나만 봤을 때도. 그래서 뭐, 뭐 잡색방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, 여기에서는 지금 이 용, 이 대바구니 롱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 자체의 용용자를 언덕 롱으로 본다면 이거는 형성문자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. 그러니까 용용자는 원래 그 뜻 설명은 용이 나는 모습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거는 자원. 그러면 저는 이미 이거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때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면류관 면. 이 면류관 면은 이게 언뜻 보면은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, 이렇게 보여요. 이게 어, 날일이나 이렇게 날일처럼 보이지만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왜 무릎쓸모 보면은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부수가 뭐냐면 여기 성경, 캐슬을 말하는 거예요. 무릎쓸모에. 여기도 마찬가지로 면류관 면은 여기 위에 테두리 지금 진하게 쓴 부분, 이 부분이 부수예요. 그래서 무릎쓸모 설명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성, 성문지기가 이게 둘, 둘이 성문지기가 둘이 서서 눈을 부릅뜨고 내 목숨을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무릎쓸모, 그러니까 각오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제가 비유를 뭘 들었었냐면 홍계훈이라는 사람을 비유를 들었어요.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오 년에 그 을미사변 났었을 때, 명성황후 이제 시해 사건 났었을 때 광화문으로 들어올 때 광화문 문지기를 죽이면서 들어갔어요. 그 문지기가 그 지키고 있을 때 자기가 목숨을 걸고 못 들어가게 지켰는데 끝내는 죽임을 당한 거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여기에는 지금 날일이 아니라 원래는 뭐냐면 여기 무릎쓸모에 나온 이 부분처럼 이거는 여기 면류관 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캐슬, 성, 우리가 왜 멀경 아니면 성경 그러잖아요. 이것이 부수예요. 이 잘 못 찾아요. 이, 이 글자 면류관 면은. 그러면 밑에 있는 거는 이거는 지금 뭐냐면은 면알면, 뭐 면, 면세품 이런 거 할 때 면알면인데, 면알면은 무슨 뜻이냐면 여기다가 하나만 딱 더하면 여기다 점 하나만 찍으면 토끼 토자예요. 그러니까 토끼 토자인데 토끼가 이렇게 그 토끼토에서 이 점 하나 이제 빠진 게 이제 면알면이잖아요. 그러니까 토끼의 여기 발을 말하는, 발을 말하기도 하고 꼬리라고 하기도 해요. 이거는 이것이 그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막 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꼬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니면 발이 보이지 않도록 않을 정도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. 왜? 잡히지 않으려고. 그러다 보니까 죽음을 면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설명할 때 토끼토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책받침하면은 편안할 일, 달아날 일, 편안하다. 이제 점점 점점 이게 손에서 이 누군가의 그 잡으려고 하는 거 손아귀에서 멀어지면은 이제 아, 나 살았다 할 때 마음이 얼마나 편안하겠어요. 그래서 편안할 일, 달아날 일 할 때, 그러니까 면알면, 토끼토, 그다음에 달아날 일 다 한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. 스토리를 딱 생각하시면은 세 글자를 한꺼번에 다 외울 수가 있어요. 점이 없으면 면알면, 점 있으면은 토끼토, 그다음에 책받침이 있으면 편안할 일, 달아날 일 이렇게 나오듯이 면류관 면 같은 경우에도 이게 힘쓰면 면알면은 이 우리가 면알면 같은 경우에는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이 면알면은 그렇다면 이 글자에다가 여기다가 면할 면에다가 힘력만 넣으면은 이거는 힘쓸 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 글자는 음을 빌려준 거고 여기 부수가 면류관 그랬으니까 면류관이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임금이 이게 정복에 딱 갖춰서 쓰는 그 관을 말하는 거죠. 그 곤룡포에다가 어울리게 쓰는 그런 그 모자 같은, 평상시에 우리가 드라마 이런 데 봤을 때 무슨 결혼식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여기 구슬 같은 거 막 여러 개 달려 있고 막 그런 제복에 어울, 그러니까 여기 곤룡포에 어울리는 그 모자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면복 그러면은 이 글자에다가 옷복자를 쓰면은 면류관하고 곤룡포를 말한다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럼 면류관이라는 건 뭐냐면 왕의 어떤 정복에 갖춰서 쓰는 관 이라고 이제 설명이 돼 있어요. 자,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은 면류관이 뭔지 이제 기억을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면은, 여기에 있는 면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부수는 여기 성, 캐슬. 그러니까 면류관을 쓰는 사람은 왕이고 왕은 성 안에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그렇게 연상을 하시면 돼요. 이거는. 자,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, 어, 토요일, 내일은 제가 고사성어를 준비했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